두통, 뇌의 경고인가? 뇌의 경고, 두통, 잦은 두통, 뇌 질환일까? 편두통이 있으면 머리 한쪽에 지끈거리는 통증이 발생해 고통을 줍니다. 하지만 편두통은 이런 두통뿐만 아니라 몇 가지 건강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편두통이 있으면 발생하기 쉬운 질환 6가지를 소개하며 편두통이 있으면 전문의에게 꼭 상담을 받으시기를 권유합니다. 안면 신경마비. 특발성 안면 신경마비는 대개 한쪽에만 증상이 나타나는 편측성으로 얼굴의 이상 감각이나 얼굴의 삐뚤어짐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마에 주름을 잡을 수 없고 눈이 감기지 않으며 마비된 쪽에 입이 늘어지고 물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을 때 마비된 쪽으로 새어나오게 됩니다. 간혹 마비된 쪽에 신경통과 같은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안면신경마비는 60에서 70%가 저절로 회복되는데 일반 두통 환자보다 편두통 환자가 걸릴 가능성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뇌졸중. 뇌졸중은 혈전, 피떡, 언어 기능과 기억력 손실을 포함해 신체적, 정신적 기능에 심각한 손상을 주면서 발생합니다. 편두통과 뇌졸중의 연관성은 연구에 의해 증명됐습니다. 특히 아우라 동반 편두통이 있는 여성은 뇌졸중이 발생할 가능성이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우라는 시력 전조 증상을 말합니다. 아우라를 동반하는 편두통 환자는 특정 줄무늬 모양에도 편두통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우라 편두통이 있는 여성은 뇌졸중에 걸릴 가능성이 400%나 높았습니다. 우울증. 치유와 조절이 힘든 질병은 일반적으로 우울한 감정을 유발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편두통이 있는 여성의 18%가 우울증을 함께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우울증은 끊임없는 통증으로 인해 일상생활을 망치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파킨슨병. 아우라 동반 편두통이 있는 사람은 이 증상이 악화되면 파킨슨병에 걸릴 가능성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중년에 발생하는 편두통은 파킨슨병에 대한 경고신호일 수 있다. 파킨슨병은 뇌에 지장을 주고 떨림 증상과 함께 움직이는 기능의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전문가들은 설사나 복부 통증을 유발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편두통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의 53%가 두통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은 편두통이 발생할 때 일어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유전적으로 민감한 신경계 때문으로 늘 경계 상태에 있는 신경계가 두 질환을 일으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시력 문제. 편두통이 있는 사람 중에는 시력과 관련해 섬광 현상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맹점과 같은 짧은 동안의 시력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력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눈 편두통이 있습니다. 이 증상은 눈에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과 의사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